수학 사십사, 사십오 쪽입니다. 도전수학 가격을 비교해 볼까요? 일 번 문제입니다. 사랑가게에서 파는 포도음료는 일 점 이 리터당 천팔십 원이고 행복가게에서 파는 포도음료는 영 점 팔 리터당 팔백사십 원입니다. 같은 양의 포도음료를 산다면 어느 가게가 더 저렴한지 알아봅시다. 자, 사랑가게와 행복가게 두 가게가 있죠. 자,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그렇죠. 어느 가게가 더 저렴한 포도음료를 파는지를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. 포도음료가 더 저렴한 가게가 어디인지 알고 싶은 겁니다. 자, 현재는 여러분 사랑가게는 일 점 이 리터의 가격이 천팔십 원이고요. 행복가게는 영 점 팔 리터의 가격이 팔백사십 원입니다. 금액도 다르고 양도 다르죠. 그래서 선뜻 어디가 더 비싸고 어디가 싸다고 말하기 어려워요. 금액만 보면 여기가 싸지만 여기는 양을 더 많이 주죠. 그러면 비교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우리가 양을 같게 만들었을 때 금액에 어떤 차이가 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양을 같게 해야 되겠죠. 얼마로 같게 하면 좋을까요? 보통은 우리가 단위, 단위를 마-, 맞출 때는 일 리터로 많이 맞추죠. 일 리터의 가격을 공통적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 않다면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. 여러분 일 점 이하고 영 점 팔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분수의 통분을 했었죠. 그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일 점 이, 여러분 소수 떼면 십이하고 팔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죠? 그렇죠. 이십사죠. 그럼 우리가 똑같이 이 점, 이 점 사 리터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. 이 점 사 리터로 맞추면은 금액을 두 배 하면 되겠죠. 왜냐하면 양을 두 배 했으니까요. 이 점 사 리터로 맞추고, 어, 여기도 이 점 사 리터로 맞출 수도 있어요. 그랬을 때의 금액은 얼마가 되는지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이 쉬운가요? 자, 여러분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요. 선생님은 일 리터로 맞추었을 때의 금액을 비교하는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. 이 방법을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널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맞춰볼게요. 그러면 먼저 사랑가게를 보도록 할까요? 사랑가게, 그다음에 옆에는 행복가게를 적겠습니다.
사랑가게는 일 점 이 리터의 가격이 천팔십 원이었어요. 그리고 행복가게는 영 점 팔 리터의 가격이 팔백사십 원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얼마로 맞추기로 했죠? 그렇죠. 똑같이 양을 일 리터로 맞춰보기로 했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자, 일 점 이 리터에서 일 리터를 만들고 싶으면 일 점 이로 나누면 되겠죠. 자기 자신으로 나누면 일이 되니까요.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금액도 똑같이 일 점 이로 나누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행복가게에서도 자기 자신인 영 점 팔로 나누면 일 리터를 만들 수 있고요. 그러면 금액도 똑같이 영 점 팔로 나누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금액을 구해서 두 금액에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, 어디가 더 저렴한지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식을 한번 사랑가게부터 적어볼게요. 천팔십 나누기 일 점 이를 하면 된다고 했죠. 이것을 풀 수 있는 방법은 분수의 곱셈으로 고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세로 나눗셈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선생님은 분수의 곱셈으로 한번 고쳐볼게요. 천팔십 나누기인데 곱하기로 고치고요. 일 점 이는 십이분의 십으로 고쳤어요. 그러면 자, 구십 배가 되네요. 그래서 사랑가게는 일 리터당 구천 원이라는 것을 찾아냈습니다. 자, 행복가게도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. 팔백사십 원 나누기 이번에는 영 점 팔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 팔백사십 곱하기 십분의 십팔인데 뒤집으니까 팔분의 십이죠. 약분을 해보겠습니다. 일, 팔 일은 팔, 팔, 오, 사십이죠. 어, 그러면 천오십 원이 되네요. 자, 천오십 원, 어, 여기는 구백 원이군요. <laughs> 선생님이 잘못 계산했네요. 곱셈을 잘못했습니다. 여기가 구백 원이죠. 구십에다 십이니까. 자, 그러면 사랑가게는 일 리터당 구백 원이고요. 행복가게는 일 리터당 천오십 원이에요. 그럼 어디가 더 쌀까요? 그렇죠. 일 리터당 가격이 사랑가게가 더 저렴합니다. 그래서 사랑가게에서 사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사십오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? 자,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나와 다르게 해결, 해결한 방법을 찾아 정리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방법을 여기다 정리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 리터의 가격이 아니라 천, 어, 일 점 이 리터의 가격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는 거죠. 천팔십 원이었죠. 그리고 여기는 사랑가게였고요. 그 다음에는 행복가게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팔 리터의 가격이 팔백사십 원이었습니다. 우리가 아까는 일 리터로 같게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얼마로 같게 하기로 했죠? 최소 공배수를 찾는 거예요. 일 점 이와 영 점 팔의 최소 공배수인 이 점 사로 만드는 거죠. 이 점 사, 이 점 사 리터로 만듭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죠? 그렇죠. 일 점 이에 두 배를 하면 이 점 사가 되죠. 그럼 여기다가도 똑같이 두 배를 하면 됩니다. 행복가게도 마찬가지죠. 곱하기 이번에는 세 배를 해야 되죠. 팔, 삼, 이십사니까. 그럼 금액에다가도 똑같이 세 배를 합니다. 자, 그럼 사랑가게에서의 금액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위에 나온 것처럼 천팔십 원에다가도 두 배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? 팔이 십육이죠. 팔이 십육, 이백, 이천백십육 원이죠. 그죠? 어, 이천이백십육, 이천백십육 원입니다. 그리고 팔백사십 원에다가 세 배를 하면요. 영이고 삼, 사, 십이 하나 올라가죠. 이십오, 이천오백이십 원입니다. 그럼 어디가 더 저렴한가요? 그렇죠. 마찬가지로 사랑가게가 저렴하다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저렴한 가게는 사랑가게입니다. 자, 방법은 다르지만 둘 다 어디가 저렴한지는 똑같이 구할 수 있었죠. 이 번 보겠습니다. 만나 가게에서 파는 아이스크림 가격입니다. 같은 양의 아이스크림 가격을 비교하면 가나다라 중 어느 것이 가장 저렴한지 구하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. 자, 가는 영 점 삼 그램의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. 영 점 오 그램의 가격이 사천오백 원, 영 점 칠 킬로그램이 육천 원, 영 점 구 킬로그램이 칠천오백 원이에요. 지금 양이 다 다르죠. 그래서 금액도 다 다릅니다.
그래서 금액으로만 보면 가가 가장 저렴하지만 양도 가장 적어요. 그러면 이 상태로는 비교하기가 어렵겠죠. 그래서 우리가 다 똑같이 맞춰줘야 됩니다. 우리가 앞에 문제에서 봤듯이 얼마로 맞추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그렇죠. 모든 문제에 적용하기 쉬운 것은 다 일 킬로그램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다 일 킬로그램에 한번 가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킬로그램의 가격을 구하려면 자기 자신으로 나눠야겠죠. 그럼 이것을 영 점 삼으로 나누면 금액도 영 점 삼으로 나누고요. 자, 여기는 영 점 오로 나눠야 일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럼 금액도 똑같이 영 점 오로 나눕니다. 다는 얼마로 나눠야 될까요? 그렇죠. 자기 자신인 영 점 칠로 나눠야 됩니다. 그러면 금액도 영 점 칠로 나누고요. 라는 영 점 구로 나눠야 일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금액도 영 점 구로 나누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적당한 공간을 이용해서 나눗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아까는 분수의 곱셈을 고쳤지만 이번에는 한번 세로셈으로 해볼까요? 자, 가입니다. 삼천이죠. 나누기 영 점 삼입니다. 자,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소수점을 이동했던 거 기억나나요? 그럼 소수점 이동하고요. 끝에 있던 소수점이 한 자리 더 이동하고 영을 들어, 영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삼, 일은 삼, 나눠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계속 안 들어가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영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일 킬로그램의 가격이 얼마인가요? 만 원입니다. 만 원이에요. 자, 나도 구해보겠습니다. 나는 사천오백 원이고요. 영 점 오입니다. 자, 똑같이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 이동하고요. 여기도 한 자리에 소수점에서 뒤로 한 자리 이동하면 영이 하나 들어가겠죠? 자, 그럼 오로 나누겠네요. 오, 구, 사십오. 자, 그 다음 영이 내려오지만 안 들어가죠? 안 들어가죠? 안 들어가서 결국은 마지막에 영이 내려오게 됩니다. 그래서 나는 구천 원이라는 걸 구했네요. 어, 나가 더 저렴하군요. 자, 그럼 다도 한번 구해볼까요? 어, 다는 장소를 조금 옮겨보겠습니다. 이쪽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육천 원이고요. 영 점 칠로 나눕니다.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한 자리를 이동하고요. 없으니까 한 자리를 넣어줍니다. 그러면 칠로 나누면 칠, 칠, 팔에 오십육이죠? 칠, 팔에 오십육, 사, 칠, 오, 삼십오, 오가 남고요. 다시 내려오면 또 칠, 오, 삼십오죠. 계속 반복되네요. 아, 오십이니 칠, 칠에 사십구죠. 자, 오십이니까 칠, 칠에 사십구, 일, 그러면 칠, 일은 칠. 여기까지만 나눠보겠습니다. 대략 팔천오백칠십일 원쯤 됩니다. 정확하게 구하지 않아도 되겠죠? 라번 구해보겠습니다. 라는 칠천오백 원이고요. 영 점 구로 나눕니다. 자, 소수점 한 자리 이동하고 한 자리 똑같이 이동해 주죠. 자, 구로 나누겠습니다. 구, 팔에 칠십이, 삼 남고요. 구, 삼, 이십칠. 자, 또 삼이 남았고요. 구, 삼, 이십칠. 그 다음에 삼이 남고 마지막 한 자리 내리면 또 구, 삼, 이십칠이죠. 어, 그럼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되네요. 그럼 팔천삼백삼십삼 원을 구했습니다. 그럼 어떤 게 가장 저렴한가요? 그렇죠. 라네요. 우리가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면은 큰 거를 살수록 더 저렴한 걸 알 수 있겠어요. 그죠? 음, 클수록 더 많이 담아주죠. 그래서 라 아이스크림이 가장 저렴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전수학 물건의 가격을 비교해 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